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무료방 일 번 방 구독자 리퀘스트입니다. 두올 에프에스티 화신입니다. 자, 이제 두올 음, 좀 중형주급의 예, 자동차 부품주인데, 자, 최근에 상당히 좋았다가 예, 좀 많이 내려왔어요. 예. 자, 음, 자동차주 부품주들이 사실 되게 늦게 올랐거든요. 예. 자, 현대차랑 여기 비교해 보시면, 예. 자, 그죠? 예, 조금 늦었어요, 올라오는 게. 근데 뭐 에스엘이랑 어, 성우하이텍 이런 애들은 좀 빨리 올라왔고, 근데 두올은 장점이 있어요. 가벼운 애기 때문에 이렇게 상을 잘 친다는 그런 장점도 물론 있죠. 예. 자, 이 종목은 또 여기, 예, 이상급등으로 또, 예, 자율공시 한번, 예, 물어본 적이 있죠. 예, 근데 뭐 주가 급등 사유 없다. 당연히 그렇게 나오죠. 예. 자, 그러면서 한번 이렇게, 예, 라인을 침범해서 지금 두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상한가 라인으로 좀 떨어지고 있죠. 자, 여기 지지선 여기 보이시죠? 삼천오백 원, 이거 오백 원 단인데 삼천오백 원 지지는 어느 정도는 성공했어요. 예. 수요일은 뭐 폭락이라 이건 뭐 볼 필요도 없죠. 그래서 육십일 선 정도 지지하는 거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적도 나쁘지가 않아요. 솔직히 저는 두올이 이거 오천 원은 넘는 게 저는 이게 정상 가격이라고 보거든요. 예. 근데 지금 뭐 삼천육백 원? 뭐 이 자리는 사실은 저평가긴 하죠. 예. 자, 얘도, 예, 이제 부품주들 타면, 예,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자, 얘는 간단하죠. 사천구백 원, 오천 원 여기 저항들 물량 소화 못하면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좀 여유가 있다. 예, 좀 단가에 그러면 여기 사천오백 원 정도 여기 치고, 여기도 잠깐 저항이 될 수 있거든요. 요런 자리 치고 이렇게 할 때 뭐 절반이라도 수익 실현 해놓고 가면, 그럼 또 내려오면 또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는 게 차라리 좋습니다. 자, 이거 추가로 빠진다면 한 삼천이백 원까지도 빠질라면 빠질 수는 있어요. 근데 굳이 그렇게 밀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가벼운 종목이라 뭐 이건 세력이 갖고 놀기도 좋은 종목이에요. 예. 자, 그리고 뭐 보호지분도 많아서, 예, 일단 이거 작전하기도 좋은 종목이긴 하네요. 예, 딱 보면. 예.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사천오백 원, 뭐 오천 원 정도. 예. 일단 거기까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자, 시간은 모르겠어요. 예, 시간은. 왜냐면 이런 종목들은 좀 늘어뜨리면 일부러 떨어뜨리고 땡기면 또 빨리 땡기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프에스티인데 에프에스티도 최근에 잘 올라왔죠. 반도체 쪽은 어, 뭐 장비든 소재든, 예, 최근에 좀 괜찮은 흐름이었어요. 예. 자, 올해 조금 실적 우려감이 있는데 뭐 반도체 종목들 다 그렇죠. 뭐야, 하이닉스도 예, 십조 정도 예, 적자가 나죠 올해. 근데 이 종목도 올해 적자 가능성도 있어요. 예, 자, 근데 뭐 기술력이 있고 뭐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우려되지는 않습니다. 얘도 하반기부터는 좀, 예, 탄탄해질 가능성이 높죠. 자, 차트도 그렇게 말해주죠. 자, 한 이 년 동안 내내 떨어지다가, 예, 최근에 조금씩 조금씩 예, 활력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반도체 차트하고 조금 다르게 가는 것도 있어요. 얘는 보면. 예. 자, 얘도 보면 약간 확산형이죠. 이렇게 확산형으로 가고 있죠. 예. 이게 쐐기형으로 바뀌면 또 한번 급락 나올 수도 있기는 한 자리긴 해요. 또 예. 좀 조심해서 컨트롤 하실 필요는 있어요. 예. 이 종목은. 자, 이거 절대로 막 얘는 저평가 자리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저평가 자리까지는 아니에요. 이 종목은. 자, 이만 오천 원. 예. 저는 이런 차트를 별로 선호하진 않습니다. 예. 왜냐면 확률이 조금 떨어져요. 먹을 때. 예. 뭐 개인 매매는 뭐 해도 되겠지만. 예. 자, 요 관점에서 보세요. 기준선을. 여기서 기준선이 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지지선이 되겠죠, 얘는. 그리고 되돌림선 이만 천 원. 예, 요걸 좀 중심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퍼져나가는 거. 예. 예, 요거 쐐기형이라는 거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 이탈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지지에서 한 번 더 싼 거 만들 확률도 높다. 자, 여기 고가 못 높이면 당연히 매도입니다. 예, 그죠? 예. 그리고 여기서 좀 심하게 눌러도, 예, 좀 쫓아가신 분들은 굉장히 괴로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예, 그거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차트는 되게 이변이 많아요. 이런 종목들은 이변이 많은 차트라는 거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화신. 자, 화신은 이거 제가 옛날에도 강의할 때 한번 얘기했던 종목이죠. 예, 저평가 종목 해갖고 제가 이천이십일 년인가 이십 년인가 한번 꼽았었어요. 선광하고. 선광도 결국 급등했죠. 화신도 이거 말이 안 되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결국은 급등은 하죠. 예. 자, 이 종목도 예, 뭐 실적면이나 기대면에는 상당히 괜찮죠. 자동차 부품주로서도. 예. 자, 근데 좀 많이 올라온 부담감 지금 있죠. 얘 현재 완전 신고가인가요? 아니네요. 아, 완전 신고가네요. 여기 물량을 소화했네요. 이천십 년 물량을. 예. 자, 얘는 조금 꺾일 수도 있겠는, 아, 꺾이고 있네요, 이미. 예. 자, 여기 중요한 장이 이제 만 칠천오백 원. 예. 여기는, 예, 이렇게 선을 보면 되겠네요. 만 칠천오백 원은 지지를 해주는 게 좋아요. 만 칠천오백 원. 예. 이거 이탈하면 좀 골치 아파집니다. 좀 많이, 왜냐면, 요런 또 헤드앤숄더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 여기까지 또 확인을 해야 돼요. 이게 거의 무조건 그래요. 예. 그 루트가 깨지면 예, 항상 무조건 체크하는, 예, 그런 경향을 가집니다. 예. 만 칠천 원 만약에 사수한다, 만 칠천오백 원 그러면 다시 리슈팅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예, 이건 못 높이면 당연히 매도죠. 당연한 거죠. 자, 그 다음 저항이 만 구천 원. 그리고 신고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만약에 만 칠천오백 원 붕괴하면 만 오천 원까지도 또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근데 딱 그림 보면 와, 이거 가는 놈이 더 가겠는데 하지만 의외로 또 이렇게 뭉개진다니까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볼까요? 예. 자, 사람들 눈을 멀게 해요. 예, 언론은. 언론이라는 게 무슨 뉴스, 그런, 그런 주식 뉴스 이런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무슨, 무슨 경제, 무슨 경제 뭐 이런 뉴스에서 괜히 좋은 말 나오죠. 근데 그 좋은 말 나오고 한번 보세요. 고가권에선 대부분 밑으로 추락을 하죠. 자, 이렇게 되면 어때요? 여기서 십오만 원 찍으면 막 더 갈 것 같죠? 양봉 하나 나오면 눈 뒤집혀요. 근데 자, 그죠? 예, 뭉개지면 희망 주고 계속 떨어진다니까요. 예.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좋은 회사예요. 저 인정했잖아요. 제가, 그죠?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 그때는 제가 이천 원대일 때, 삼천 원일 때 강의했어요. 그때랑 지금 수준이 다르죠. 올라온 게. 예. 조심하실 필요도 있다라는 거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 욕구도 상당하다. 예. 기관은 뭐 줄매도 하고 있네요. 칠월 중순부터 이미. 예. 자, 조심해서 좀 보셔야 되고, 또 하나, 예, 잔소리 같지만 어, 외국인이 사네요. 무조건 따라가면 안 돼요. 그죠? 그들은 일부러 살 때도 있어요. 팔아먹으려고. 예, 그거 조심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예, 저는 이 기업 가치를 이만 이천 원 이상으로 봐도 된다고 보지만 그거는 예, 일반적인 생각이고요. 이걸 만지는 수급 세력의 힘에 의해서 바뀐다는 거 꼭 보셔야 될 겁니다. 예. 자, 무료방 일 번 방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습니다. 두올, 에프에스티, 화신이었습니다. 더 많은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무료방 바로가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